뭐야, 왜 저렇게, 왜 저렇게 올라가?
뭐야, 침라인이 뭐야, 진짜.
뭐야? 어, 나 죽었어.
아, 미안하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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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나도, 나도 죽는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저 못해도 괜찮죠?
저도 못하는데요.
뭔 소리예요? 바, 방송 봤는데요.
저, 저 아까 피키, 피키 개바보처럼 쓰고 왔는데.
와, 방금, 와, 방금 챔피언 드시고 왔잖아요.
아웃 레드. 음. 안 떠.
몸서리 치기 전에 몸살이 들어.
아, 아.
아니, 이런데, 이런데 캐리를 받았다? 와, 진짜.
<laughs>
이거, 이거 기만 아닌가요? 이거 기만인 것 같은데?
아.
삶의 끝은
이거
<laughs>
죽음이야.
기만이라니까.
난 과정을 앞당길 뿐.
와, 왜 한 대도 안 맞지? 이거 버그 같은데요?
얘네 방갈이. 방갈 찐피예요? 그 내려가, 내려갔다.
야, 탱내나. 탱내나.
캐릭터 기다리.
장전 중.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. 케어 패키지가 온다.
한 마리 어딨어?
적을 처치했다.
안에 있네.
장전 중.
나이스.
와, 와, 한 것도 없는데. 와.
실드 충전 중.
<laughs>
<laughs> 저 진짜 한 거 없거든요? 가는 중, 가는 중.
잡아, 잡았어.
뭐야, 뭐야. 오니가 끝나 있네? <laughs> 뭐야?
<laughs> 오케이, 잡았노.
아, 덤벼. 아무도 없어? 어씨.
덤벼!
이거 막 돌려차기 나던데, 막?
<laughs> 맞아.
그, 신기하던데?
와, 이거 무릎으로 찍었어요, 방금.
어, 니킥도 하네?
오, 지금, 지금 했다, 발차기.
오. 아, 달리면서 되는구나.
<laughs> 이렇게 모션 개귀여워.
달리면서. 아다우! 아, 이렇게 되는구나.
<laughs>
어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어. <laughs> 어, 멋있는데?
어, 어?
어, 저기 있대요, 저기 있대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아, 웃겨. 어디 갔냐?
야, 어디 갔냐?
도망, 도망 존나 가네, 진짜.
아니.
나이도 잡았다, 잡았다.
아!
너를 따라.
취소, 취소.
취소 어떻게 해요? 아, 제트.
포털이
아!
응.
설치됐다.
바로, 바로 Z 누르면 <laughs> 되는데.
아.
너무 늦게 눌렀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응? 왜 안 와? 여기 있네, 이제.
얘들아, 니네 뒤 죽을라고? 야, 임마, 타 죽어, 임마.
왜 안 와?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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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뭐야. 왜 죽어, 이거. <laughs> 노룩샷인데.
얘들아, 어딨니?
이미 들어왔나?
얘는 어디 갔어? 아까 막 개, 개 싸우던데?
아플 텐데? 그니까요. 갑자기 짜르릉 하면서 죽는 거 아니야?
저기 있다.
아! <laughs> 나이스. 개웃기네. 이게 참 기묘하네요.
아이씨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기묘한 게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<laughs>
아니, 나, 아, 잠깐만. 나, 나 딜량 안 보여줄래? 아, 진짜.
<laughs>
아, 아 뭐야, 이게? 어우, 꼴보기 싫어. 어우, 씨.
<laughs> 골뱅이지.
어우, 꼴보기 싫어. 내려가요.
사출 버튼 누른다. 여기 점프 패드가 예쁘게 깔려 있네.
아, 저템 맛있겠다.
<laughs>
놀아보자.
맛있겠다.
군침이 싹 도는구만.
어, 짝, 아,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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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! 아, 진짜. 야, 선 넘었다, 너네들, 진짜로.
진짜, 진짜 바로 앞에 왔음. 빨리 먹어야 돼. 위로 올라가지?
누구보다 빨리 먹이 먹었음.
달팽이
올라가. 올라가.
와, 진짜 개빨랐다, 진짜. 와.
<laughs> 진짜 빨리 먹고 왔다.
와, 진짜. 이-
아, 이거 <laughs> 누가 주차를 이렇게 해둔 거야?
아, 진짜 진짜 면허증도 없나 보네.
걔, 걔 지지네.
다들 올라타라고. 여기서 나간다. 나도 탈게.
응?
하고 어디 가실?
아, 쭉 드라이브 하시죠? 추, 밖에, 밖에도 추우니까.
오케이. 어, 총소리 난다. <laughs>
밖에 추우니까, 코로나 때 위험하니까. 와, 이-
아야야, 아이.
나, 나 왜 안 내리지니?
개시. 실드 충전. 조 들어.
<coughs> 아이고, 핑이 존나게.
아, 잠깐만.
이번
아, 핑 존나 이상해. <laughs>
<coughs> 어, 앞에 사람.
어, 앞집. 응.
앞집, 앞집.
조심해 친구들아.
응, 응, 응.
저기 근처에
깜짝 놀랐네. 아, 이게,
응, 발소리 오진주.
저쪽에 적이 있다.
어, 페파.
옥상 먹혔다.
일 분이다.
어, 우리 못 올, 어, 어, 호라이즌으로 올라갈까요?
링은 그리 멀지 않아.
얘 혼자 한데 옥상?
중.
깼어요?
일로와, 일로와. 너 흰갑이네?
네, 네, 응.
일로와, 일로와. 여기 있다. 여기 혼자 같은데?
얘 친구들 발소리도 나는데?
야, 네 친구 어딨냐, 너? 어, 이 새끼 친구 없나 보네? 야, 너 어디 갔어?
아니, 얘 친구 개 많아, 밑에. 라라 있어요. 페파기죠?
하는 중,
어우, 씨. 라라가 살렸어요. 여기 아래서.
여기, 여기서 하나 올 거야, 친구.
뒤에.
응.
야, 많이 때려놨는데?
응.
아, 일로와. 야, 일로와.
십 초 남았어. 링은 가깝다.
밖에 있다. 빵!
놈들이 날
누가 있다.
라이, 나이스.
적 분대원 모두를 강제 탈락시켰어.
아, 어떡하냐.
링이 닫히고 있는데 우린 아직 밖이야.
상대가 우린데.
어서 움직이는 게 좋을걸? 장전 중.
<laughs> 상대가 우리잖아. <laughs> 와우.
아, 너무 상심하지 마.
<laughs>
어우, 어우, 역해. 어우, 씨.
<laughs>
어우, 내가 있는데 너무 역한데.
여기 살리거든요?
고고! 하나, 한 팀 더 있음.
아,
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?
쫓겨낸다.
야, 니들 어딨냐? 야, 대가리 좀 내밀어봐. 여기 있다.
<laughs>
한 붙는다. 오, 이거 달라.
다 붙었죠?
쉴드 충전할게.
옥상에? 뭐야, 왜 저렇게, 왜 저렇게 올라가?
야, 짚라인 뭐야, 진짜. <laughs>
뭐야?
멍청이들이 날
아, 미안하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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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어, 나 죽어. 나도, 나도 죽는다! 죽었다. <laughs>
내가 보아.
아니, 저기로 가버리네.
나 짚라인 저렇게, 저렇게 타는구나.
<laughs>
와, 개신기하다.